오면 포토 사진 찍거나 이런 오래된 물품이나 이렇게 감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네. 굉장히 오래된 물건들이 여기 막 많이 나와 있네요.
네, 그래서 아주 아주 오래된 것보다 약간 그 근대,
이 포토존도 있어요. 근데,
현대 문화 그런 것 같이 완전 뭐 먼 조선시대, 먼 고려시대 물품보다 약간 이 마지막 100년 동안 이 모인 이 모든 것을 이 집에서 빼가지고 벽에다 놓고 그 벽화 그림도 그리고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서 많이 찾아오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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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보려고 보면 맞죠?
네,
여기 미술 작품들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완노라, 보안노라, 가노라 이런 글귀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분위기 좀 특이하죠.
분위기가 굉장히 좀 쉽게 볼 수 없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저거는 쓰레기로 만든 거죠?
맞아요. 아마 뭔 병? 이거 막걸리 병인가?
네, 막걸리병 같아요. 원래 막걸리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 우리 쓰지 않는 디스크 아직도 있어요.
디스크.
플로피 디스크.
이런 옛날 물건들을 여기 오면은 쓰레기긴 하지만 미술 작품으로 만들어서
음, 맞아요. 재활하는 거죠, 거의.
재활용하는 거죠. 그 막걸리 얘기가 나왔는데 무등산 막걸리가 맛있다고 하는데 진짠가요?
맞아요. 우리 이따가 막걸리 먹을 거니까.
일단 여기서 막걸리도 먹을 수 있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 막걸리 먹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실제로 오시면 우리 무등산 막걸리 드셔보세요.
저도 딴 데서 막걸리 먹어봤는데 무등산 막걸리가 진짜 다른 데랑 다르게 맛있더라고요.
네. 맛있다고. 그래서 여기 광주에서 생활 많이 하니까 무등산 막걸리밖에 거의 몰라요.
신기하게.
그래서 그런 것을 좀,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우리 막걸리 맛있죠.
맛있죠? 원래는 이거 뭔지 알아요?
게임 같지 않을까요?
이런 거 미국에 있었어요?
비슷한 거 있겠죠.
비슷한 거 있었어요?
아마 이문이 말고 다 길게 이렇게 나와요.
아, 거기는 길게 이렇게 있고, 네, 우린 막 이렇게 이런 것들 하거든요.
여기 하는 거. 유정이 할 줄 아세요? 어, 그래요.
이렇게 해서 돌 던져서 지역마다는 거의 다 있더라고요.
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미국에도 있구나.
네. 그리고 여기 벽벽마다 이렇게 벽화도 있고, 그리고 이런 작품도 있어요.
이거 한번 읽어봐요.
약간, 아따, 솔찬이, 반갑소, 오잉.
전라도 사투리 살려가지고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요.
응.
아따, 그거 많이 들어요.
아따, 많이 듣죠?
약간 조금 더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많이 쓰죠. 아직도. 그 젊은 애들이 모르겠어요.
젊은 친구들은 비슷하게.
자, 비슷하게 말해요, 요즘에.
저 여기 보면 여기 주막도 있네요.
맞아. 우리 이주막으로 갈 거니까 좀 우리 들어가기 전에 좀 참을 수 있을까요?
네. 네.
한번 장소 하나 더 남아 있어요. 여기 가보자.
네. 장소 한 곳만 더 가보고 다시 돌아와 봅시다.
그래서 여기는 원조 펭귄 텃밭이라고 하는데 여기 서 있어요.
네.
원조 펭귄 텃밭.
원조 펭귄 텃밭.
그래서 약간 여기 집터 아니면 여기 약간 집 근처에 있는 조그만 텃밭이 모든 이런 동네에 있는 물품이랑 고품이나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그래서 텃밭인지 전시관인지 어떤 곳인지 좀 들어가 보자.
네. 어, 네.
어떤 곳인지 판단해야죠.
그럼 들어가 보자.
그래서 약간 텃밭 같이 식물이 있는데 근데 식물 사이사이에 많은 거 있어요. 그 장독도 있고 그래서 장독대인지 전시관인지 민속박물관인지 이거 다목적 공간이에요.
음, 음, 다목적 공간.